떼나! 안녕하세요. 댄스왕의 융빈쌤입니다. 오늘은 다음 주에 배울 모모랜드 Thumbs Up 후렴구를 한번 배워보실 건데요. 저와 함께할 웅빈 매니저님을 소개합니다. 나와주세요.
댄하.
떼나!
<laughs>
자, 그럼 같이 배우러 보실까요?
가 보실까요?
도와드릴게요. 이렇게 처음부터 한 번 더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. 머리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and 쓰리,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노래 한번 맞춰볼까요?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
남자들은 골반을 뺄 때 좀 힘든 것 같은데 팁이 있을까요?
어,
<laughs>
오른발을 구부려서 엉덩이를 이렇게 빼주세요.
오른발을
오른발을 구부려서.
왼쪽을요?
네.
이런 식으로?
그렇죠. 이렇게.
이렇게?
네.
이렇게?
<laughs> 맞아요.
아, 맞아요?
네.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
에이.
괜찮으시겠어요?
네.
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그렇죠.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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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브, 식스. Thumbs up. 그렇죠. 골반 왼쪽, 오른쪽. 그렇죠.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
아, 몸, 몸이 고장났는데? 나 골반 진짜 못쓰겠어.
네, 오 세트부터 해볼게요.
네.
처음에 오에 손 위로 올려서 육, 칠에 골반이랑 같이 내려올게요. 네, 한 번 더. 오, 육, 칠까지. 팔에 오른발 오른손 같이 팔, 일에 손 높이 들면서 bounce 탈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까지 오고 오, 육, 칠 살짝 bounce 타면서 세 번 있어요. 시작! 오, 육, 칠, 팔에 한 번 더 나와요. 팔, 일, 이, 삼, 사, 한 번 더. 오, 육, 칠 또 있어요. 팔, 일, 이, 삼, 사. 이번에는 머리 쓰면서 오, 육, 칠까지. 마지막 팔에 팔 모아주시면 돼요. 와서 손 앞으로 오면서 일, 이, and 삼, 사 찍고 엉덩이 내밀면서 오, 육, 칠, 팔.
궁금해하는 많은 눈빛과 밀려오는 수많은 말 속에 진심을 찾아 헤매고 있어.
일, 이, 삼, 사.
쏟아지는 엄지 Thumbs up, Thumbs up, Thumbs up. 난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선을 끌지. Thumbs up.
자, 오늘 이렇게 모모랜드 Thumbs Up 후렴구 배워보셨는데요, 웅빈씨.
네.
오늘 어떠셨어요?
어, 안무는 쉬웠는데 제가 골반을 잘 못 써가지고 그 동작은 조금 어렵더라고요.
음흠.
근데 선생님 시간에 스트레칭 많이 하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수강생분들은 좀 재밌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어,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럼 다음 주에 이대 댄스왕으로 오시면 모모랜드 Thumbs Up 배울 수 있으니까 놀러 오세요.
던서.
땜빵!
땜바.